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최근 우크라이나 전쟁과 관련해서 북유럽 발트해 연안 국가들이 다시 국제 뉴스에 자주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 지난 연말 영국 비비씨 방송은 이천이십삼 년 한 해 동안의 국제 정세를 조망하는 기사를 보도하면서 이런 내용을 포함시켰습니다. 네, 발트 삼국은 블라디미르 푸틴 러시아 대통령이 우크라이나에서 성공할 수 있다면 오 년 내 자기들에게 화살이 올 것으로 확신한다. 이런 내용입니다. 북유럽 발트 해면에 있는 세 나라, 에스토니아, 라트비아, 리투아니아, 이 삼국을 말하는데요. 이 나라가 공통적으로 느끼는 안보 위기가 얼마나 엄중한지를 표현하고 있는 말입니다. 비비씨는요, 만약 우크라이나가 이대로 무너진다면 러시아의 다음 먹잇감은 발트 삼국이 될 가능성이 크다라는 분석을 담았습니다. 발트 삼국 가운데 에스토니아는 이천이십이 년 이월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 이후에 국제사회에서 우크라이나를 지원하는 데 주도해왔습니다. 인구가 약 백삼십만 명에 불과한 작은 나라인 만큼 원조 금액 자체는 많지 않습니다. 그러나 국내 총생산, 즉 지디피 대비 우크라이나 지원액 비율은 단연 세계 최고였습니다. 지원 국가 중에서 일 위를 차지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카야 칼라스 에스토니아 총리는 향후 사 년에 걸쳐 우크라이나 군사원조에 우리 지디피의 영 점 이오 퍼센트를 투입할 것이다 라고 하면서 다른 나라들도 우리처럼 비슷한 규모로 우크라이나를 도와주면 좋겠다, 이렇게 촉구했다고 현지 시간 십삼 일 공개된 우크라이나 언론 키이우 인디펜던트와의 인터뷰에서 말했습니다. 앞으로 우크라이나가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을 것인지 여부는 결국 미국이 어떻게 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미국은 지금 공화당이 지배하는 연방의회 하원에서 우크라이나가 과연 러시아를 이길 수 있겠느냐 하는 회의론이 확산 중이라고 합니다. 조 바이든 행정부는 지난해 육백십사억 달러, 약 팔십일조 원 규모의 우크라이나 군사 추가 지원이 포함된 예산안 처리를 의회에 요청해 놓고 있습니다. 그러나 공화당의 반대로 예산안 협상이 이제 해를 넘겨서 금년으로 넘어오게 되었습니다. 더구나 올 십일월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이 유력하게 당선될 가능성이 제기되는 가운데 나토 군사동맹에 대해서도 트럼프는 회의적 입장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유럽은 만약의 경우를 대비해야 한다는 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미국 정권 교체가 현실화될 경우 유럽의 강대국이 미국을 대신해서 나토를 이끌어야 한다. 그런 주장이 나오고 있습니다. 나토를 이끌 강대국이 미국뿐이냐? 우리에게도 영국, 프랑스, 독일도 있다. 영국과 프랑스는 핵도 가지고 있죠. 나토를 무서워하는 러시아는 유럽의 힘을 과소평가해서는 안 된다 라고 하면서 만약의 경우를 대비해야 한다고 하는 소리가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칼라스 총리는 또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크라이나가 이 전쟁에서 이기겠다는 의지가 매우 강하기 때문에 나는 우크라이나가 승리할 수 있다고 믿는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다만 서방 국가들이 변함없이 원조를 계속 할 때 가능하다. 이렇게 전제 조건을 내걸었습니다. 그러면서 우크라이나 원조를 주저하는 미국을 겨냥해서 만약 미국이 우크라이나에서 물러난다면 이는 러시아가 이긴다는 뜻인데, 그러면서 미국이 러시아에 이은 세계 제이의 나라로 전락될 것이다. 이렇게 꼬집었습니다. 그는 미국이 이 등국으로 전락하는 것은 미국인들한테 이익이 되지 않는다라고 덧붙였습니다. 네, 아메리카 퍼스트로 인기몰이를 했던 트럼프는 이 등 국가가 그래도 좋다는 것인지, 자유와 인권을 국가의 지상가치로 삼는 미국인의 자존심이 그래도 좋다고 용납할지가 궁금해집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김정구 지티비였습니다.